오늘 제로 라이브 하려고 했는데요. 제로가 지금 자고 있어서 혼자 그냥 시작했거든요. 근데 지금 방금 깼어요. 역시 제로도 뭘 아는 것 같아. 안녕, 여러분, 제로예요. 잘 잤어? Hi. 제로야, 정신 차려. 방송 중이잖아. 정신 차려, 앞에 봐. 제로? 정신 차려. 응. 아직 애기라서 이렇게 다 깨물고 그러고 있어요. 귀엽죠? 안녕. 내려갈 거야. 알았어. 아, 소리 들려요? 제로? 제로야? 제로 뭐해? 라이브에 출연해줘. 원래 제로 라이브 하려고 그랬는데, 아이, 제로가 참여를 안 해가지고. 아, 얘는 이렇게 가만히를 안 있어. 진저는 진짜 가만히 잘 있는데, 미쳐버리겠어. 이거 어떻게 교육시켜? 아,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르쳐. 뭐야? 수영이다. 수영이도 왔네. 수영아, 수영아. 아유. 보여달라고? 뭘 보여달라는 거지, 수영이? 수영아, 뭘 보여달라는 거야? <laughs> 뭘 보여달라는 거지? 아, 애기 보여달라고? 제로. 개야? 제로? 이리 와봐. 그분이 오셨어요. 어머! 여기 있어요. 제 이름은 제로예요. 얼굴이 근데 단점은 얼굴이 아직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. 그리고 털도 아직 애기 털이라 지금 너무 꼬질꼬질하고 거의 <laughs> 추노 수준이다. 그 정도? 네. 아직 이 검은색 형체밖에 안 보인다. 그 느낌. 저렇게 자기 갈 길만 간다. 네. 아직 그 느낌.
아무것도 안 보이지, 그치? 제로야, 이리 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아구 왔어. 이리 와. 제로야, 여기 와야지. 방송 중이잖아. 응? 정신 차리고. 정신 차려. 언니 집에 있으면 뭐하고 노셔용? 저는 요즘 고구마 굽고 그리고 이제 공연 준비 때문에 열심히 <laughs> 음악 듣고 노래 연습도 하고, 네, 그렇게 제로와 함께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제로 뒤에 따라다니면서 이제 밥도 먹이고 응가도 치우고 개맘으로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. 제로는 지금 라이언을 거의 반 죽이고 있어요. 지금 라이언 한쪽 귀탱이가 지금 날아갈 지경이에요. 지금 이제 막 아이폰 충전기 선까지 깨물고 있는데 저러다 감전될라. 제가 항상 저거를 올려놓는데 하지마! 안 되지, 제로. 제로가 막 왔다 갔다 해서 지금 좀 <laughs> 야! 방송하잖아 지금. 제로야. 저게 내가 보여줄게요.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이 친구가. 라이언 반 죽여. 죽여버려. 그냥 확 죽여버려. 물어뜯어. 갈기갈기 찢어버려. 저게 제로의 일상이랍니다. 사자 같네요. 그쵸? 되게 으르렁거려요. 되게 혼자 자기의 그 행동을 감출 수 없어서 뭔가 폭발하는 느낌이야. 계속 아 그러면서 뛸 때도 앙앙앙앙앙 이러면서 뛰어. <laughs> 나중에 내가 이건 영상으로 보여줄게요. 왔어? 오셨어? <gasps> 그분이 오셨습니다, 여러분. 립밤을 잔뜩 지금 드시고. 왜? 제로 내려줄까? 제로 내려줘요? 그분이 내려가고 싶으신가 봅니다. 내려줄까요? 내려갈래요? 제로? 아, 그냥 관심 끌기 위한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 다시 자기 할 일을 하시네요. 내려줘? 내려줄까? 내려줘야 할 것 같아요. 내려줄게. 쉬할 거야?
그분이 내려가셨습니다. 자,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. 저는 이제 씻고 <laughs> 자연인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. 언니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요. 고마워요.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